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구약 구백육 면에 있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죠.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복종하게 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아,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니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무한에 대한 이끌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무한에 대한 이끌림. 무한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끌림을 받죠. 주로 우리가 어, 무한한, 가장 무한한 것은 시간일 수도 있겠고요. 어떤 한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우리 같은 경우는 성도님들은 어, 하나님이라는 그런 무한한 것에, 무한한 분에 이끌려서 이 자리 나왔죠. 그런데 그 무한한 것에 우리가 이끌림을 받았을 때 우리가 거기서 이제 이끌림 받고 와야 되는데 그렇게 못할 때가 또 많죠. 오늘 설교를 준비할 때, 설교를 크게 준비할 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준비를 하는데, 첫 번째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본문을 정해서 어, 말씀을 하는데, 오늘은 어, 주제를 정해서 말씀을 어, 준비해봤습니다. 주제는 하나님에 대한 이끌림 혹은 무한한 것에 대한 이끌림으로 제목을 좀 정해봤습니다. 무한한 것, 가장 완벽한 거라고 하고 가장 온전한 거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 우리는 이 교회에 나온 겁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그것에 이끌려서 왔죠. 근데 실제 우리 삶을 되돌아보면 그러면 그렇게 무한하신 하나님에 이끌리면서 살아왔는가? 정말 하나님께 완전한 헌신하면서 살아왔는가? 되돌아보면 우리는 무한한 것을 이끌림에 교회를 왔지만 실제 삶에서는 그러지 못한 모습, 혹은 그럴 수, 무한한 것을 때로는 선택하기도 하고 때로는 선택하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무한한 것과 가장 유사한 것들, 물질들의 이끌림을 받기도 하고요. 때로는 운명이나 미래나 안전한 것들, 혹은 그거에 대한 어떤 예언들, 그것에 또한 때로는 이끌림을 받기도 하죠. 마지막으로는 인간관계, 배우자나 자녀에게 또한 그거에 끌려다니기도 하죠. 근데 그렇게 끌려다니는 이유는 이겁니다. 물질이 때로는 약간은 무한한 것 같아서 그런 겁니다. 어떤 시간과 공간과 돈이 내게는 어떻게 인간에게는 우리 사람들에게는 무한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전을 주기도 하고 우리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때로는 택하기도 하죠. 그런데 왜 그러면은 이걸 택하느냐면 하나님의 가장 큰 단점은 여러분들 다 인정하겠지만 안 보여요. 안 잡힌다고요. 이게 보이고 눈에 잡히고 계시면 우리가 그분을 따르겠죠. 백 퍼센트 따를 거예요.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은 하나님이 안 보이십니다. 하나님이 느껴지긴 하죠. 근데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늘 마음 안에 늘 한 구석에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모든 마음 안에는 불안함이 있는 거죠. 불안함과 초조함이 우리 마음 안에 조금씩 조금씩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돈을 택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돈은 우리에게 편의와 안락과 안전을 제공합니다. 다음 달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먹을 것이라든지 마실 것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공해 주죠. 근데 그 돈이 무한할 줄 알았는데 돈의 가치는 어, 돈 자체가 요동칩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돈이 일 달러에 천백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천삼백 원 합니다. 이백 원이 올랐죠. 내가 갖고 있는 돈이 그냥 갖고 있는 것만으로 가치가 떨어져 버린 거죠. 무한할 줄 알았는데 무한하지 않습니다. 영원할 줄 알았는데 영원하게 그 가치를 보장해 줄 줄 알았는데 돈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돈을 벌기 위해 끊임없이 일합니다. 끊임없이 일하죠. 그래서 지치는 겁니다. 이놈의 돈, 원수 같고 필요하고 때론 나에게 편안함을 주니까 애증의 관계입니다. 있으면 좋고 없으면 화나고 얄밉고 질투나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돈 많은 사람 보면 뭐예요? 꼴보기 싫고 정내미 떨어지고 밉고 얄밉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돈이 많으면 또, 또 돈이 좋습니다. 그게 사람인 거죠.
성경에는 롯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롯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아브라함과 같이 갔던 사람이죠. 아브라함과 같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양치기 사업이었어요. 대박 났습니다. 성공했어요. 그래서 양을 자기 아브라함도 하고 롯도 같이 했는데 대박이 나니까 서로 먹일 물이 부족하고 서로 먹일 풀이 부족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과 롯은 신기하게 둘 다 서로 다른 것을 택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인간관계를 먼저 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합당하게 살아야 되냐는 것을 고민했어요. 그래서 그의 조카 롯이 상처받지 않게끔 해줬어요. 뭘 해줬냐? 양보를 해줬어요. 그는 하나님의 가치관을 먼저 선택했어요. 그게 바로 신앙을 정말 삶 속에서 산 모습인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먼저 택해. 롯, 조카야, 너가 먼저 택해. 너가 원하는 데면, 너가 오른쪽을 선택하면 내가 왼쪽으로 갈게. 그리고 만약에 너가 왼쪽을 선택하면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롯이 딱 봅니다. 보니까 어때요? 야, 이쪽이 너무 좋은 땅인 거예요. 이쪽이 너무 꿀이 흐르는 땅인 것 같은 거예요. 거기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거긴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막 어마어마한 땅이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을 택합니다. 그쪽을 택하죠. 그러면 자기 아브라함은 반대를 택하죠. 롯은 돈을 택했습니다. 물질을 택했죠. 풍요로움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오래가지 못했어요. 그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여러분 성경에서 다 아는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가 또한 멸망을 또 당했죠. 영원할 것 같은 그 물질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영원할 것 같은 그 사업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야곱 같은 경우도 야곱 같은 경우도 축복에 대한, 안전에 대한 그런 욕구, 그리고 자기가 늘 둘째, 둘째라는 그 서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형 에서한테 늘 열등감을 갖고 있었고 늘 원망을 갖고 있었고 저것만 아니었으면 내가 일 등 했을 텐데 그런 마음을 늘 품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 야곱이 또 등, 등을, 형의 등을 등쳐먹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첫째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고 뭐합니까? 쫓겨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기는 축복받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그 축복에 끊임없이 쫓아가 쫓아가 쫓아다니지만 늘 불행했습니다.
저 라반 어 삼촌 밑에 집에 갔더니 어 자기보다 사기를 <laughs> 더 잘 치는 겁니다. 분명히 자기한테는 어 둘째 딸을 주기로 했는데 웬걸? 첫날 밤 지나고 보니까 첫째 딸을 주고, 그렇게 라반 밑에서 십사 년 동안 일했고, 그리고 품삯을 받을 때마다 라반이 어, 라반한테 불리하면 품삯을 조정해서 더 나쁘게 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야곱이 조금씩 그런 성장을 통해서 뭐예요? 성실해지고 정직해지고 근면해지는 그 모습을 보고 그를 축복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가 부유해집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라반보다 부유해지니까 라반의 형제들, 라반의 자식들이 야곱을 보는 눈빛이 변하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조금씩 변합니다. 왜? 아까 말했잖아요. 돈이라는 게 어떻게? 내가 많이 갖고 있으면은 좋지만 남이 많이 갖고 있으면 질투나고 화나고 저거 없애버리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질투가 난단 말이죠. 질투가 나는 겁니다. 야곱이 잘 되니까 라반이 어떻게 해코지할 것 같으니까 야곱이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갔는데 여러분 그 도망간 그 상황에서도 여러분 잘 알겠지만 거기서 이제 도망가면 그 돌아오는 길에 누가 있습니까? 에서가 있습니다. 에서 앞에서 또 회개하죠. 야곱은 매 삶을 요행을 많이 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야곱이 스스로 그 인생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백사십 년을 살았는데 정확하게 애굽 왕 앞에서 이야기를 하죠. 내가 힘든 삶을 살았다라고 하죠. 그가 왜 힘든 삶을 살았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 아닌 것들을 택하고 요행을 바라면서 사니까 그의 인생이 힘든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여러분 하시는 일에서 요행을 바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실과 정직과 근면으로 땀 흘려서 먹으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요새시고 그런 분인데 내가 불안하니까 뭘 하냐면 이런 걸 합니다. 점을 칩니다. 점집에 갑니다. 사람 지금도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아직도 점집이 많아요. 그 무슨 빨간 깃발, 파란 깃, 하얀 깃발 있잖아요. 그게 다 무당집이거든요. 무당집에서 뭐 합니까? 점을 치죠. 그것만 합니까? 요즘 타로집이라고 있어서 또 그 타로를 보면서 운명을 점치죠. 여러분들은 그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운명은 누구한테 맡깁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거니까 우리는 안 하죠.
그렇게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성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자기가 아버지의 잃어버린 그 양을 찾기 위해서 그의 하인과 함께 끝까지 쫓아다녔던 그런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감복하죠. 감탄하십니다. 그래서 그를 왕으로 세워라 라고 하죠. 사무엘을 통해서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그가 조금씩 조금씩 변합니다. 변질되어가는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어기기 시작합니다. 예배를 시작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예배를 드려야 할 사무엘이 늦게 오니까 자기가 먼저 예배를 드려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어떤 전쟁에서 일어난 전리품을 다 없이 다 제거하라고 했지만 다 제거하지 않고 좋은 제, 좋은 물건들을, 좋은 뭐 소라든지 좋은 양이라든지 이런 건 따로 빼고 나쁜 것들은 다 죽이니까 사무엘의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제 돌아서라 라고 하죠. 사울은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사울 왕이죠. 조금씩 타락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 마지막에 이제 블레셋과 싸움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자꾸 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뭘 하죠? 마지막에는 사람이 타락하면 끝을 보여주는데 무당을 찾아갑니다. 무당을 찾아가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하나님이 그를 떠나버려요. 하나님이 떠난 삶인 거예요, 그 사람. 그래서 무당을 찾아갑니다. 무당을 찾아가요. 무당을 찾아가면 미래를 알면 잘 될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알면 잘 됩니까? 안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신기하게도 사울은 무당에게 찾아가서 미래를 들었어요. 어떤 미래냐? 네가 죽는다는 겁니다. 너가 죽을 미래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당을 찾아갈 필요가 없는 이유가 그겁니다. 미래가 죽을 거라는데 찾아가서 그 얘기 듣는다고 무슨 힘이 나겠습니까? 우리는 미래에 대한 안전, 운명에 대한 뭐 정확한 뭐 예견을 들으면 우리가 그게 무한한 줄 압니다. 아닙니다. 그건 무한한 게 아닙니다. 그게 여러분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자꾸 무한하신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자꾸 자꾸 무한하지 않은 것들, 그거와 유사한 것들, 우리에게 안전을 주는, 잠시 잠깐이죠. 잠시 안에 안전을 주는 것들을 자꾸 찾는 이유는 자신의 안전감 때문에 그런 겁니다. 소속감, 이런 것들이 자기 자신을 어, 지켜줄 거라 믿습니다. 근데 그 안정감이라는 게요, 참 애매합니다. 참 그게 완벽하지 않습니다. 결국 하나님 안에서 살아야 되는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저도 번지점프를 한 적이 없는데요. 사람들이 번지점프를 합니다. 왜 번지점프를 하죠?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뭘 느껴요? 안전하게 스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번지점프를 하면 뒤에 다리나 뭐 몸에 끈을 묶어 놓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뭘 느껴요? 스릴을 느끼죠. 저는 그런 스릴을 느끼고 싶지 않아요. 너무 무서워요. 그런데 그런 스릴을 느낄 수 있으면서 동시에 안정감도 느낍니다. 끈이 우리를 잡아당겨주니까. 우리 인생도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라는 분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던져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이라면, 우리 영적으로 끊임없이 믿다면 우리 영적으로 하나님과 그 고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에서 현실감이라는 것을 맛봅니다. 때로는 불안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초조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스릴을 느끼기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어려움에 봉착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할 거고요. 희노애락 애오역이라는 그런 복잡한 여러 가지 감정들을 우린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늘 안전한 이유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영적으로 연결된 그 하나님이 눈에 잠시 잠깐 보이지 않아서 하나님 아닌 것들을 자꾸 찾아 나설 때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눈에 가장 정확하게 보이는 배우자 혹은 자녀들에게 우리들의 안전함을 때로는 보장받으려고 합니다. 아담이 그랬습니다. 아담은요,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데 아담이 혼자 있는 게 보기가 안 좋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누굴 줬냐? 그가 잘 때 그의 갈비뼈를 빼다가 여자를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여자를 보고 하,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그 여자랑 알콩달콩 너무 좋아야 되잖아요. 여러분도 결혼해보서 알죠? 그게 오래 안 갑니다. 신혼은 그렇게 길지가 않더라고요. 아내가 <laughs> 아담을 부릅니다. 일로 와보라고. <laughs> 아담이 참 이렇게 그냥 묵직한 사람이에요. 쫓아갑니다. 가니까 하나님 먹자는 선악과를 먹어보래요. 아담이 또 의리가 또 있어요. <laughs> 먹습니다. <laughs> 같이 죽자는 거죠. 죽어도 내가 너랑 같이 죽겠다. 그래서 그 배우자와 함께, 하와와 함께 같이 선악과를 먹습니다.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참 아담 참 그렇게 배우자가 좋았나, 그렇게 아내가 그렇게 좋았나. 하나님 하지 말라 했는데 거기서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오히려 혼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버리고 말죠. 배우자가 영원할 것 같은데, 아내가 영원할 것 같은데, 남편이 영원할 것 같은데, 어? 남편이랑도 싸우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고 틀어지기도 합니다. 인간관계가 온전할 것 같은데, 인간관계가 우리에게 그런 안락함을 줄 것 같은데, 소속감을 줄 것 같은데, 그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울 다음 왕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 왕은 정치도 잘했고요, 전쟁도 잘했어요. 군사적인 그 탁월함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는 또 하나님도 잘 믿어서 전쟁 전에 늘 예배드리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갈까요 말까요? 저들을 도울까요 말까요? 이랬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늘 하나님 안에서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실수를 하죠. 여자를 범합니다. 실수로. 실수, 실수가 아니었죠. 의도를 가지고 했죠. 그리고 심지어 그 남편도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을 합니다. 하나님 그것에 벌을 내리십니다. 그 벌이 엄청 몇 배 이상의 벌로 다시 돌아오죠. 그건 누굴 통해서 받았느냐? 자신의 자녀인 압살롬에게, 자신이 가장 이뻐했고 사랑했던 아들에게 당합니다. 압살롬이라는 그 아들이 반, 반란을 일으키죠. 아마 반란을 안 일으켰으면 분명히 아마 압살롬에게 어쩌면 왕위가 계승됐을지도 모르는데, 압살롬은 그렇게 아버지에게 칼을 들이댑니다. 다윗이 쫓기, 쫓겨다니는 신세가 됩니다. 아니, 아들과 자식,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영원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권력 때문에 깨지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원한 인간관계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영원한 적도 영원한 아군도 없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나라가 참 애매해요. 제가 지난번 설교도 말했던 것처럼 어? 미국 편을 들자니, 중국 편을 들자니, 참 애매한데 그 사이에 나라가 딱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입니다. 근데 거기서 자꾸 우리가 그 관계라는 것, 중국이 영원할까? 중국이 더 세, 힘이 세질까? 혹은 미국이 힘이 세질까? 이런 와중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자고요.
인간관계가 관계라는 것도 여러분에게 영원한 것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무한한 것을 결국에는 하나님께 찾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아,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고 나의 안전이고 나의 요새다 라는 것을 알게 됐죠. 그러면 이 무한한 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하고 따라야 되는데 우리가 또 잘 안 그래요. 마치 탕자처럼 도망가요. 하나님, 저 하나님 없어도 잘할 수 있어요. 하나님 돈 좀 줘보세요. 그래서 그 돈을 받아다가 탕자처럼 멀리 멀리 떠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세상에서 성공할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님 없이. 근데 제가 지난주에도 설교했지만 맞습니다. 하나님 밖이라고 그새 세상에서 성공하는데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하나님 믿지 않고 성공한 사람들도 보시면 대부분 성실하고 정직하고 근면해요. 그들도 땀을 흘렸기 때문에 그만한 보상을 받은 거예요. 즉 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너 성공하고 싶으면 정직해야 된다, 근면해야 된다, 그리고 나를 떠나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성실, 정직, 근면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을 사랑해야 된다, 남을 도울 줄도 알아야 된다. 이런 거는 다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들 보면은 남들을 다 도와줘요. 왜냐하면 기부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인 이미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 기업은 그래도 남들 다 도와주잖아. 근데 반면에 그 기업의 어느 총수나 어떤 뭐 어떤 자재가 자제분이 또 실수가 있었다. 그럼 뭐예요? 기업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그 기업에 대한 물건을 불매운동까지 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죠. 사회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꾸 오해하는데 사회 따로, 하나님 따로, 세상 따로, 하나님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세상 자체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더 큰 신분이고요. 그 큰 하나님 안에 세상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더 큰 걸 요구하시죠. 믿어라. 나를 좀 믿어라. 나를 좀 믿으면 내 안에서 살아라. 나와 영적인 끈이 끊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한 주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그 끈이 끊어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에서 마치 번지점프처럼 던져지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그 희노애락 애호역이 여러분 그것이 좀 행복할 줄 믿습니다. 그 탕자 돌아오는 그 부분을 보면요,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그 무한하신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싫어, 하나님 너무 귀찮게 해 해서 멀리 돈을 들고 떠났는데 망했잖아요. 돌아갑니다. 아버지 품으로 돌아갈 때, 근데 그 성경을 꼼꼼하게 읽어보면 이럽니다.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 발견한 분이 아버지. 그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하신 이처럼 그, 그 인생, 그 얼마, 그 짧은 인생, 팔십 년, 백 년 되는 그 인생 가, 가진 우리를 제일 먼저 발견해 주세요. 돌아오길 기다리신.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무한하신 사랑, 정말 무한한 그 사랑 덕분에 우리가 이번 한 주간도 정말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의 말씀 듣고 오늘도 한 주간 살려고 합니다. 마치 세상은 번지점프대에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곳에 우리를 세상에 던지는데 자꾸 하나님의 영혼의 끈을 놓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주여, 이 끈은 끊어지지 않게 우리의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용기를 더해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뛰어내릴 용기, 그리고 하나님 끝까지 믿을 믿음, 그거 두 개 갖고 이 세상에서 넉넉하게 우리 성도님들 살아낼 수 있게, 이겨낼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